오래되고 한적한 서울 연희동의 골목 안 의식주색이 문을 열었습니다. 의식주색은 의식주에 대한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픈 이들의 색다른 시선을 담은 프리미엄 편의점인데요. 삶의 필수적인 의식주에 색을 더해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자는 이들은 좋은 것을 편리하게 제공하는 데 의의를 둔다고 해요. 친환경 농법으로 기른 맛있는 고구마, 설탕을 넣지 않은 김치부터 이세용 작가의 1인용 식기 세트 등 쓸모가 있고 건강하고 질 좋은 상품들을 소개하고 있어요. 그 밖에도 자연식을 기반으로 한 쿠킹 클래스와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정기 배송 서비스도 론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의식주에 나만의 색을 더해 취향이 반영된 일상을 만들어가는 건 어떨까요?